네, 안녕하세요. 김유아입니다. 네, 저도 오늘 아침에 이제 지난 프리어스의 영상을 또 무빙업을 쭉 한번 들으면서 또 아침 준비를 하면서 또 프로틴 식사도 하면서 그렇게 아침을 맞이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저의 또 다시 매일매일 Why 암웨이에 대한 생각인 것 같아요. 항상 감사하면서도 그러면서 나의 Why 암웨이에 대한 생각, 지난 날의 일들을 한번 더 되새겨 보는 것 같습니다. 그 무빙업에서 그리고 옛날에 저희가 미팅장을 다니면서 저한테 항상 동기부여가 됐었고 처음에는 그게 뭘 의미할까라는 말이었지만 이 사업을 하는 거에 대한 가장 기본 why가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음,
근데 그 당시에 저는요, 그러면 나는 지금 행복하지 않은가? 아니, 나 지금 이제 아들, 딸 하나씩 낳고 그냥 행복했었는데, 근데 내가 왜 암웨이 사업을 할까를 근본적으로 조금 더 돌아봤었던 것 같아요.
<laughs> 행복했지. 어, 음,
그 행복이라는 거에 대한 기준이 나한테 무엇이었을까? 내가 이 안에서 그럼 사업을 하면서 무엇을 배웠을까를 봤을 때 단순히 돈이 목적이 아니라 그 돈과 함께 했었을 때 돈으로서 우리가 정말 그 사람의 행복, 그 사람이 가치, 그 사람이 추구하는 것에 집중을 해서 내가 그 돈이 올바르게 쓰여질 때 느끼는 그 행복감이라는 거, 그거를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더 많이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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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음,
저희가 이제 양가 부모님, 이제 시부모님, 친정 부모님이 계실 거 아니에요.
음.
그 네 분 중에 세 분이 올해에 세 분이 환갑이셨어요.
<laughs> 동갑이셔.
<laughs> 세 분이 동갑이셔서 저희 시부모님 두 분, 그리고 저희 엄마 이렇게 세 분이 이제 올해 환갑이셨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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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이제 저희는 또 큰 돈이 들어갈 걸 생각을 당연히 해야 되죠.
그렇죠. 어,
근데 3년 전에 저희 아빠가 먼저 환갑이셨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그 당시에는 좀 착잡했었던 마음도 있고, 호텔을 하나 빌려서 이제 먹기는 했지만, 그냥 저희 가족끼리 그냥 이제 식사하고 그냥 이제 그렇게 마무리했었던, 뭐 물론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서 좋은 시간이기도 했었지만 준비하는 과정에서 남편이랑 또 말다툼하는 과정들, 근데 또 더 해드리고 싶은데 못 해드리는 마음들, 그 마음들 때문에 남편도 그게 모르는 게 아닐 텐데 그 상황 속에서 뭐 3년 전이었으면 그래도 제가 암웨이 사업을 할 때지만 그랬기 때문에 더 많은 걸 해드리고 싶었지만 그때 이제 저 상황으로서는 또 제약이 어찌됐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식사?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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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마음 때문에 말다툼이 되지. 아니, 그렇지. 어, 어. 해드리고 싶은데, 어, 제약이 있어. 음,
근데 이제 그거랑 정말 세 배, 세 배, <laughs> 세 분, 네, 세 분이 이제 올해 환갑이 되셨죠.
어, 세 분. <laughs> 어,
근데 어찌됐건 코로나 때문에 식사조차도 못하는 상황이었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저희는 이제 세 분께 전부 다 이제 현금으로 두둑하게 다 이제 5만 원권으로 쎄빠시로 <laughs> 네, 해서 세 분께 각자 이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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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쎄빠시러. 야, 얼마나 좋으셨을까.
얼마요?
네, 알려주시면 좋겠죠, 여러분?
<laughs>
동기부여되게.
네.
네.
인생은 60부터 이팔청춘.
어, 이팔청춘.
그래서 280씩 세 분께.
이야, Flex.
네. <laughs> 네. 280씩 네, 세 분께 드렸어요.
어, 소름 끼쳤어, 나.
아, 그쵸. 금액은 처음 들었죠.
그럼 거의 돈 1,000을 썼다는 거야. 300만 원이고 또 다른 거 뭐도 했을 거니까.
그쵸. 그래도 이제 식사는 그래도 이제 간단히는 했으니까.
그거 봐. 그 돈 1,000을 썼다는 거잖아.
그쵸. 그래서 28, 60부터 이팔청춘 해서.
야, 30대 자녀가 부모님한테 쓰는 그 1,000만 원이란 돈, 야, 감동입니다.
<laughs> 네. 근데 이제 스폰서님도 이제 부모이지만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들도 그 돈을 이제 조금 못 쓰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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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못 쓰시지. 어, 어,
못 쓰셨어, 모르겠어요. 근데 너무 잘 쓰셨나?
어, 어. <laughs> 근데 이제 알지.
<laughs> 네네네.
그게 뭐 막 허리띠 졸라맨?
그 마음을 또 알죠.
그렇지. 그게 아니니까.
네네. 그래서 저희 아버님이 감사하게도 제안을, 제가 저번 날에 슬기로운 암웨이 생활에서도 같이 이제 한번 모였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양가 부모님이.
음,
그때 이제 저희 아버님이 또 제안을 하시더라고요.
음,
애들이 요번에 저희 환갑이라고 용돈 줬는데 사돈 같이 제주도 갔다 오자고.
음, 음.
그래서 양가 부모, 사돈끼리 제주도 갔다 오신 지 지금 3일 되셨어요.
끼리 너무 행복한 여행이셨겠다.
저는 근데 그 마음을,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 마음이 좋았었던 거예요.
음, 좋지.
거기에 일단 첫 번째 이제 저희는 안 갔고요.
그렇지. 그것도 너무 좋고.
<laughs> 네. 사돈끼리, 좋은 호텔, 저희가 에메랄드가 되면은 초청받는 그 호텔이 있어요.
그러니까. 음, 음, 음.
네, 그 호텔에 예약을 하셔서, 네, 네.
하이아트? 신라? 하이아트. 어.
네, 거기를 이제 빌리셔서 거기서 이제 네 분이 너무 좋은 시간을 보내시고 네 분 다 너무
음. 야, 정말. 얼마나 그 네 분이 행복하셨겠어요.
예, 만족하셨다고 그러면서 해오면서 우리 그래도 며느리랑 아들 덕분에 여기 왔다, 그렇게 얘기해 주시고 그런 얘기를 또 나눠주시니까 또 고마웠다고 전화 또 오시고, 제 생각에는 안 쓰셨을 것 같아요.
음, 세상에. 음, 음, 음. 오시고.
그냥 개인적인 돈 쓰셨겠지만, 더 많이 쓰셨겠지만, 노시느라 더 많이 쓰셨겠지만, 저는 이제 그 마음이, 그리고 제가 그 떠나는 그 네 분의 그 모습을 보면서 네, 사진은 한 장도 안 오더라고요.
돈을 쓰셨겠지. 어. 그럼, 그럼, 그럼. 응. 어, 더 행복하고. 어, 노시기 바빠서 뭐.
<laughs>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걸 보면서, 아, 내가 이런 그 느낌, 이러한 삶, 그리고 이러한 베품, 그리고 그 베풀면서도 내가 그 뿌듯함을 느끼는 이 마음 때문에 내가 암웨이 사업을 하는구나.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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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음, 음,
앞으로도 더 많이 또 준비가 되는 삶이 되어야 되겠죠.
음, 음,
10년 뒤 70이 아니라 당장 내년에 아니면은 그 다음 해에, 그리고 또 저희 아이들도 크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저의 와이 암웨이는 그러한 단순히 돈이 아니라 돈으로서 우리가 정말로 그 사람이 있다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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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그렇지. 돈으로. 어, 그렇지.
저는 그거를 더 많은 사람들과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음, 음,
더 많은 사람들과 더 많은 행복을 느끼는 그 삶에 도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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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이러한 일을 또 많이 이게 겪어왔었을 때, 처음 제가 사업을 시작했었을 때 제가 제일 처음 그래도 잘할 수 있었던 일은 그 비교 대상이 미팅장에서 항상 얘기가 나왔었던 이 암웨이 사업을 일로서 받아들여라 라는 말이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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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저는 중국어 통역사로 아이 하나를 키우면서 중국어 통역사로 일을 했었고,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저희 엄마는 남대문 시장에서 사업을 하셨단 말이에요.
음, 음,
사업하는 밤새 새벽 장사를 하는 엄마의 삶, 그리고 아이 하나를 키우면서 통역사 일을 해야 되는 저의 삶을 봤었을 때 금전적으로는 크게 나쁘진 않았으나 그 삶의 패턴, 그리고 시간의 노력, 그리고 이만큼 돈을 벌기 위해서는 내가 얼만큼 희생을 해야 되는 거에 대한 그 맥시멈을 알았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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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어, 위해서 희생해야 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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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내가 일단 보고 도전하는 이 암웨이 사업이라는 건 내가 최소 다이아몬드의 사업에 꽂혔으니까 다이아몬드에 도전을 하는 이 일에 남대문에서 열심히 새벽 장사를 하는 엄마보다도, 그리고 내가 아이를 누군가한테 맡기면서 주말까지 출근하는 통역사의 삶보다도 내가 정말 추구하는 이 암웨이 사업에서의, 근데 그거를 당연히 그냥 일로서만 받아들였을 때는 이 일의 양이 이게 맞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 비교 대상이 정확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꽂혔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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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 정도 해서 될까? 어, 어. 음, 음,
당연히 꿈꿨던 건 다이아몬드 삶이지만 제가 그 전에 해야 될 것들, 공부해야 될 것들, 만나야 될 사람, 그리고 내가 감내해야 될 것 분명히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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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에 집중돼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다이아몬드에 꽂혔는데 기존에 내가 봐왔던 임시 수입의 영역과 비교를 했었을 때 이거는 일로서 봤었을 때 이건 일도 아니다라는 마음을 계속 제가 오히려 더 먹어야 했고 먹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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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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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키포인트네요.
네, 네.
음,
그거를 제가 사업 초반에는 오히려 일반적인 임시 수익과 비교했었을 때 그 마음을 가져보는 거, 그거를 제가 키포인트로 생각을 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에메랄드 다이아몬드가 넘어가서는 이제 오히려 또 다른 또 리더의 영역이 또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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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제가 또 사업을 하면서 또 성장을 하려고 하다 보니 또 많이 이제 부딪히는 건 암웨이 사업을 잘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결국은 그 Y 암웨이랑도 또 엮이는 게 내가 정말 삶을 뜻깊게 살고 싶어서, 그리고 누군가 나누고 싶어서, 그러니까 그냥 내 모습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이 안에서 내가 리더로서, 그리고 또 누군가에게 그게 영향력이 주는 사람으로서 제가 변모를 해야 한다면 제가 또 변화해야 될 부분이 반드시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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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는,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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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나의 스타일을 고집하는 게 아니라
음,
나의 스타일보다는 그래도 오히려 그 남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 내면에 집중을 해야 하는 거, 그리고 나는 어색하지만 그 어색한 거에 꽂힌다기보다 이 사업에 그래도 그 성장을 위해서 뭐 이제 스폰서나 아니 시스템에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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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제 아까도 저기 주지 주지은 리더님도 말씀해 주셨지만 그 숫자의 도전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아까 이제 수희 리더님도 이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자산가로서의 그 생각을 계속 갖는 거일 수도 있고, 그러면서 저는 그걸 많이 느꼈었던 것 같아요. 일로서 받아들여서 내가 내 일로 PV 쌓고 누군가와 함께 소비자 만들고 했었던 거는 빠른 시간 안에 됐었지만, 내가 왜 이 더 이상 더 큰 성장을 위해서는 무언가를 더 변해야 하는 거 빨리 변화하지 못했을까라는 생각, 못하고 있는 것일까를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그게 내 스타일을 고집하려 해서 그랬었던 것 같아요. 결국은 이게 스타일이 아니라, 왜냐면 이거는 누군가와 함께 복제를 해나가야 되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렇게 왜냐면 제가 사업에서 부딪히는 일이 일상에서도 똑같은 이유로 부딪히더라고요.
부딪히거든요.
후원하려고 하는 사람과 이제는 제품 PV로서 붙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인 사람과 부딪히고 가족과 부딪히고 남편과 부딪히고 그리고 부모님한테도 그런 모습이 보이고 하는 게, 아, 이게 내가 알게 모르게 내가 사업 속에서도 이러한 말투, 이러한 성향, 이러한 스타일이 묻어나는구나.
그렇지, 그렇지.
내가 더 성장하려면 이거를 바꿔야 되는구나. 를 제가 더 빨리 더 깊게 느끼는 시간들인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그래서 또 더 많은 사람들과 또 지중해, 그리고 지중해 크루즈, 그리고 에메랄드 핀을 또 도전하기 위해서 네, 더 변모하는 과정을 거치겠습니다.
그쵸. 네, 감사합니다.